네, 이팔 청춘 할머니 연극단의 공연이 이어지겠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공연을 하신 분들이 우리 맹 농사 짓는 우리 어머님들이시거든요. 잘 보시고 함께 흥겹게 하시고 우리 단밀에도 이 어머님들이 이런 그 놀이패를 하나 만들어서 앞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렇겠죠, 그죠? 여러분들도 여기 주역으로 나오시가 함께 춤추고 노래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유심히 보시고 앞으로 단밀에도 이런 연극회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정말 많은 분이 모이셨네요. 저희는 여기 단밀에서 좀 먼데요. 네, <laughs> 마이크가 크네. 단밀에서 좀 먼 점곡면 아세요? 예, 잘 아시죠? 점곡면 우리 여성 농민들이 연극을 배우셨어요. 그 점곡면에 사촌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사촌마을이 아주 예전부터 내려오는 삼정승 이야기라고 그 마을에 삼정승이 태어난다는 전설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사촌마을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계신 어르신들이 그 연극을 지금 배우셔서 오늘 이렇게 단밀 여러분들을 만나러 오셨거든요. 예, 하여튼 우리 어르신들 연극 같이 보시고 재밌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